안녕하세요, HyoAnt입니다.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좀비 모드가 나왔다 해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
여기서 총은 랜덤이거든요. 뽑으셔야 돼요.
오케이, 제가 또 운은 좋기 때문에
한 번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죠.
자, 뽑습니다.
네.
아!
<laughs>
와, 이 레전드.
<laughs> 원래 잘 안 나와요 근데.
이거 몇 번 뽑을 수 있어요?
몰라요. 기억 안 나는데.
아, 에반데? 392인데? 492? 아니 뭐 좋은 거 나오는 거 맞죠?
큰일 났다. <laughs> <clears throat> 네, 좋은 거 나오긴 해요.
데저트 이글 하나 나왔다. 어?
재고 없다. 큰일 났다. 저흰 권총으로 싸워야 돼요.
이거
<laughs> 어어 잠깐만.
잠깐, 저도 꼈는데?
길막 길막 들어가 주세요.
저도 꼈는데? <laughs> 아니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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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어. 저도 꼈어가지고. 뭐야, 뭐 색깔 있는 좀비가 있는데?
저거 그 달려있는 애를 죽이셔야 돼요. 달려있는 애.
잠깐만요. 일단 힐 좀.
이거 힐 하시면 안 될 텐데 지금. 아 잠깐만.
저 가서 죽여볼게요. 달리기.
저 누워요.
일단 다. 아, 그럼 얘가 무적이 풀리나? 오케이, 오케이, 가는 중.
네, 그거 제가 풀어 드릴게요. 뒤에. 뒤에.
아니요, 일단 살려, 일단 살려, 일단 살려.
뒤에.
오, 바로 살아나네요.
바로 살아나요. 나와 주세요. 나와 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제가 막을게요.
넓은 데서 싸워야 돼서.
어? 이 길막이 되네.
네. 넓은 데서 싸워야
어? 토미 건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거?
예. 그 만들 수 있으면 만드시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.
오케이, 오케이. 오, 파마스. 왜 이렇게 많아?
제발. 나왔다.
오,
MK14.
좋은 거 나오니까 소리도 나오네.
맞아요.
아, 이거 데저트 이글 일단 뽑아볼까요? 탄차 이런 거 만들 수 있는데.
어?
오, 뭐야.
MG3다.
<laughs> 쓰시죠? <laughs>
오, 예.
개웃기네. 바로 나와. <laughs>
그니까요.
안 뜰 것 같은데. 뭐야, 또 뜨셨어.
오, DBS.
발전기가 아직도 여기 있을 텐데, 밑에. 맨 밑에.
네. 제가 올게요.
나오는 거 조심하세요. 못 올라가는 거. 아, 쟤 저쪽 어떻게 가?
<laughs>
죽겠는데요?
까비, 까비.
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?
학원 보셨잖아요.
그니까요. <laughs> 방금 본
진짜 그냥
<laughs>
그건디.
그러니까 보고는 있었는데 보진 않았어요.
뭔 소리야 이게.
어, 이거 뭔 소리야?
자, 누가 누가 운이 좋은가?
잘했다.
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요?
하나하나 해보자. 내가 없어. 와, 근데 한 번도 안 뜨네.
와, 누구 운이 이렇게 없죠? 분명히 저희 팀에 스파이가 있어요, 한 명.
<laughs> 난가?
아, 여기 있으시네, 스파이.
고기 있으신 분?
<laughs>
스파이 이분이었네.
고기 있으신 분?
아니
고기 없어요.
진짜 거기 없어요.
이게 맞나?
제가 스파이 찾았습니다, 여러분. 4번이었어요, 4번.
똥속이면 어떡해요? <laughs>
하나다.
귀가 먹먹해요. <laughs>
<laughs>
블루칩 필요. 아 이거 아예 죽으면은 저건.
오.
오 나왔다.
어? 드디어 뜨셨다.
오 뭐야 이거?
뭐야, 이거? 오, 근접무기.
이게 뭐야?
발전기 킬게요. 좀비 좀 주고. 발전기 킵니다.
이제 발전기 저거 내리면 돼요.
스위치를 내려서 탈출구를 여세요.
좀비 몰려올 텐데.
바로 나가시네요.
탈출.
바로 나가시네요.
아, 뭔가 이상해요, 춤.
네?
네?
<laughs> 뭔가 <laughs> 이 캐릭터가 추니까 이상해요.
사실 춤은 문제가 없는데 그냥 아바타가.
<laughs> 아바타가 문제였네. <laughs>
뭐야, 내 이글 어디 갔어요? 어, 여기 있다. 아, 아닌데? 이건 이글이 아닌데? 아, 이거.
한 대 맞아요.
오.
잡았다, 잡았다.
다행인데?
발전기가 여기 하나 있긴 있는데. 어? 얘 안 킨 거 맞는 거 같은데요?
아, 그 방탈출 힌트 없나요?
저 상호작용 떴어요.
그러면
켰습니다.
아, 예.
열렸다. 길 열렸다.
그럼 오류인가?
그런 거 같아요. 아까도 그 상호작용 안 떴었거든요, 저도. 근데 방금 가니까 또 뜨네요.
화약도 드릴까요? 없어요. 아니, 남는 게 있는 줄 알았는데 저 때문에.
이거는 뭐지? 여기는 쉬운데요.
그러니까 되게 짧은 맵인데.
저거 열면 끝이에요.
끝났어요, 끝났어요. 베테랑 한번 가보죠.
베테랑이요?
벙커 한번 가볼까요?
뭐
벙커 베테랑.
개 많이 나왔어.
이거 좀비 양이 많긴 많은데?
아, 권총으로 안 되는데.
<laughs> P92 데미지 봐.
저거 근데 언제 나와? 왜 이래 이거. 좋은 거였구나.
죽은 게 아니라 한 번씩 애들이 눕혀요.
오, 근접무기.
솔직히 못 뺀 그 근접 무기로 킬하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우리 팀이 쏜 거 막타 뺏어먹는 느낌.
얘네가 약간 멍청해지긴 하네.
너무나다.
근접무기 너무 약하네.
진짜 엄청 아니 그게 왜 잭팟이지 근데? 진짜 이해가 안 돼.
뭐?
많이 나와. 어, 깼다 깼다. 아,
이거 살려서 같이 탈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제가 살리고 올게요.
알려주세요.
낙오자를 챙기시는 편인가요, 혹시?
<laughs> 아니 뭐 나 혼자예요.
근데 맵이 짧다.
아까 그게 비정상적으로 괴로웠던 것 같아요, 느낌상.
그러니까 아까 엄청 길던데.
살려드렸습니다.
그래가지고 좀비가 저만 좋아해요.
가셨잖아요.
<laughs> 아니 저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죠.
근데 진짜 확실한 깔개 하나 있어요.
진짜 많이. 네? 뭐라고요?
확실한 깔개.
아케이드 말고 그냥 배그 어떠세요?
그냥 배그는 할 의향은 있어요.
<laughs> 그럴 것 같아서 얘기했던 건데.
오케이, 그냥 백으로 깔끔하게 막판하죠.
그럴까요?
그러니까. 총이 없다. 달려주세요. 아, 달려주세요. 나 잡으러 온다.
이렇게 벌써 한 분이 또
총이 하나가 안 나오네.
네.
하나 기절.
왼쪽 하나. 핑집 하나.
기절 기절 기절. 아이고.
저쪽에 하나.
아, 벽이 막혀있구나.
엠이사구.
하나 남은 건 일단 끝.
나머지 두 번.
하나 기절.